다 되셨어요, 어머니?
응. 케이크 갖고 올까, 엄마? 응.
예전에 제주도 갔을 때 딱 그, 그, 그 분위기네. 그 집 망했을 거야.
응?
제 지하고 제주도 간 적이 있었는데
제주도보다 이 집이 더 나은 것 같아.
훨씬 나아요.
어?
훨씬 나아. 그 오늘 애들 다 이 층에 자겠다 그랬는데 그러겠는데
지금 애들이 너무 좋아한다, 얘.
좋아하죠.
응.
자, 불 끄면 더 좋아하겠다. 어.
아, 지야, 우리 반바지 너무 잘 고른 것 같아, 그자?
예. 매주 농사 지으러 주말에 이런 데 와도 이런 데 오면 좋겠다.
어?
농사, 농사 지으러 주말에.
이 집에 좀 보니까 투자를 좀 많이 했네, 보니까.
예. 많이 했어요.
응.
좀 시- 시설들이 괜찮아요?
그, 이 수전 저것도 우리 여자들이 <clears throat> 선호하는 그거, 지야, 그 수준이.
예. 예.
아이고, 깨끗이 잘 사나. 자, 생일 축하하러 봅시다. 생일 축하.
아, 케이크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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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